안녕하십니까? 포커스 뉴스의 김수아입니다.
동서대학교의 특별한 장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산학협력관에 위치한 Creative Arts Studios입니다. 이곳은 모션 캡처와 크로마키 촬영 등의 특화된 환경을 제공하는 강의실입니다. 다음은 민석도서관입니다. 학생 중심 맞춤형 학습 환경과 학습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개인 열람실과 노트북 전용 열람 공간인 아이에프에스 스터디 공간이 있으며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이십일 세기형 강의실이 있습니다. 그린홀 아이 사백일 호에 위치한 쓰리디 가상 해부 실습실입니다. 실제 인체 구조를 쓰리디를 통해 가상해부가 가능한 교육 시스템을 구축한 실습실입니다. 다음으로 금연 지원 상담 서비스 안내입니다. 혼자서는 금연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이 주마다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금연을 도와주는 상담 서비스입니다. 해당 행사는 삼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유월 사일 월요일까지 격주 수요일마다 실시됩니다. 개인에게 맞춤형 금연 상담이 제공되며 금연 행동 강화 물품과 다과를 제공받습니다. 금연 성공 시 오만 원 상당의 물품을 지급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의 안내 게시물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술 산책 마르크 샤갈의 숨겨진 진짜 사랑입니다. 미술 산책은 민석도서관에서 열리는 미술작품 해설 시간이며 사월 이일 열세 시부터 열세 시 오십 분에 민석도서관 일 층에 위치한 멀티플렉스에서 진행됩니다. 행사를 진행하는 당일 사월 이일 열세 시까지 접수가 가능하며 교내 학생의 경우 마이덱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교직원, 평생교육원, 학부모, 지역 주민분들께서는 메일 혹은 삼이공 사이칠오를 통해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화창한 봄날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두들 몸 조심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포커스뉴스의 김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